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꾸입니다. 오늘은 썸플레이스와 함께하는 영상이고요. 도톰한 아우터들 활용해가지고 포근한 겨울 룩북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 스튜디오도 이렇게 트리를 다 설치해주셔가지고 벌써 연말 느낌 낭낭한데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 연말 룩으로 입기에도 너무 좋고 색감부터 디자인까지 귀여운 제품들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진짜 좋은 가격으로 겨울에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제품들 쭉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이벤트도 당연히 챙겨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러면 첫 번째 착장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룩은 너무너무 귀여운 요 뽀글이 무스탕 제품 가지고 와봤는데요. 딱 지금 착용하기 좋은 두께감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엄청 두꺼운 제품은 아니라서 한겨울에는 이너 든든하게 껴입고 입어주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런 복슬복슬한 제품은 너무 두꺼우면 오히려 부해 보여가지고 핏이 안 예쁘거든요. 이 제품은 딱 적당한 두께감으로 포근하면서 가볍고 자연스럽게 착용이 돼가지고 핏도 아주 예쁩니다. 주머니 안감까지 뽀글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주 따뜻하고요. 안감도 이렇게 폭닥폭닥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제품이 전체적으로 부들부들해가지고 착용감도 진짜 편하고 좋습니다. 여민 부분은 히든 스냅 단추로 깔끔하게 떨어지고 카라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안에 목폴라 같은 거 입어서 컬러 레이어드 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지난 시즌부터 쭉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 저도 이번에 가지고 와본 건데 진짜 왜 인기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옷 자체가 너무 귀엽고 여자친구들이 입으면 진짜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을 것 같아요. 컬러는 이렇게 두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이런 귀여운 무드의 아우터는 치마랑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했는데 이렇게 와이드한 팬츠랑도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캐주얼한 룩에 활용하기에도 좋고요. 여기 어그까지 딱 신어주면 아주 겨울 데일리룩 뚝딱입니다. 평소에 무스탕이나 이런 뽀글이 자켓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 추천드리고요. 저는 패딩파인데도 이 제품 너무 귀여워가지고 겨울에 잘 입을 것 같아요. 같이 입어준 바지는 벌룬 핏으로 떨어지는 코듀로이 팬츠고요. 이 제품은 이렇게 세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이 착장에서는 베이지 컬러로 착용해봤는데 이따 다른 착장에서 other 컬러도 추가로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데일리하고 편안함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클래식한 무드의 코듀로이 팬츠라서 이거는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진짜 손이 많이 갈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당한 두께감이라 여름 제외하고 3계절 내내 쭉 착용하기 좋은 제품이고 이게 부드러우면서 신축성도 살짝 있어가지고 착용감이 진짜 편해요. 넉넉한 오버핏으로 나왔는데 허리 안쪽에 스트링도 내장되어 있어서 편하게 허리 사이즈 조절해가지고 입을 수 있습니다. 무릎 부분엔 이런 절개 디자인 들어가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고 트렌디한 벌룬 핏으로 떨어지면서 밑단이 자연스럽게 주름지는 이 실루엣이 진짜 예뻐요. 이게 너무 과한 와이드 핏도 아니라 겨울에 데일리하게 입기 좋아서 좀 기본템으로 추천드리고요. 오늘 보여드릴 바지들 다 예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 제일 자주 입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룩은 색감이 다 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제 취향 가득한 룩인데요. 특히 이 후리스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소재감도 굉장히 부드러워가지고 진짜 폭닥폭닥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고 오버핏이라 활동성도 좋아서 이런 FW 시즌에 휘뚜루마뚜루 아우터로 아주 딱입니다. 겉감이랑 안감이 동일해가지고 이 안쪽 터치감도 너무 부들부들해요. 컬러는 이렇게 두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제가 착용한 블루 컬러는 되게 빈티지하면서 따뜻한 색감이거든요. 약간 핀터레스트 무드 내기 좋은 색감이랄까? 진짜 분위기 있으면서 너무 예뻐요. 왼쪽 가슴 부분에는 노란색으로 자수 포인트 들어가 있고 전면부에 지퍼 포켓이 3개나 들어가 있어서 실용성도 좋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목을 덮어주는 기장감이라 포근하고 따뜻하게 착용이 되고요. 넥라인까지 이 검정색으로 배색 디테일 들어가서 이런 부분 마감 퀄리티도 좋더라고요. 후리스가 좀 후리후리한 맛이 있어가지고 제가 겨울에 되게 좋아하는 즐겨 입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이 제품은 색감까지 너무 제 추구미 색감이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핏도 딱 깔끔하게 떨어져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바지는 첫 번째 착장에서 입었던 코듀로이 팬츠 브라운 컬러로 착용해봤는데요. 이 후리스 컬러랑 조합도 너무 좋고 되게 부드러운 밤 라떼가 생각나는 이런 컬러감이에요. 이 따뜻한 색감이랑 코듀로이 소재가 만나가지고 샵 무드, 샵 코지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위아래 둘 다 낭낭한 핏으로 입어주니까 진짜 귀엽더라고요. 이 착장 그대로 가져가셔도 할인가로 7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세트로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코디입니다. 이 두 제품 다 완전 실물 팔아서 직접 입어보시면 더 만족하실 것 같아요. 같이 매준 가방은 썸플레이스의 자매 브랜드 마코이 제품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끈 타입으로 룩에 따라 다르게 연출할 수 있는 볼링백이에요. 숄더백으로 매면 이런 느낌이고요. 중앙에 마코이 로고 프린팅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좀 자연스러운 실루엣으로 착용이 돼서 캐주얼하면서 데일리한 느낌으로 가볍게 들기 좋은 제품입니다. 안쪽에는 지퍼 포켓으로 수납 공간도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컬러는 이렇게 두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사이즈가 넉넉해가지고 보부상분들도 좀 트렌디한 무드로 편하게 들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촬영용 가방으로 이렇게 짐 잔뜩 챙겨서 가지고 왔는데 진짜 많이 들어가요.
다음 착장은 아주 빵실빵실하게 포근한 느낌으로 스타일링 해봤는데요. 아우터로 입어준 제품은 에어리 헤비 다운 점퍼입니다. 약간 바게트 같이 빵빵한 핏으로 착용이 돼서 이 제품 겨울 아우터로 진짜 제격이지 않나 싶고요. 컬러는 이렇게 두 컬러 있었는데 이런 된장색도 아주 트렌디하게 여기저기 받쳐입기 좋은 컬러잖아요. 빈티지한 무드도 있어서 약간 workwear, 아메카지룩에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두께감도 도톰해가지고 입으면 아주 따뜻하고 포근하게 착용이 됩니다. two-way 지퍼 디테일로 다양하게 원하는 실루엣 연출 가능하고 소매랑 밑단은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이렇게 아방한 핏으로 귀엽게 착용이 되면서 활동성도 좋아요. 넉넉한 사이즈의 후드도 달려있어서 캐주얼한 무드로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 데님이나 카고 팬츠, 이런 코튼 팬츠까지 다 잘 어울려가지고 이 제품도 휘뚜루마뚜루 걸쳐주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큼직한 오버핏으로 착용이 돼서 남자친구들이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커플템으로 가져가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같이 입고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너에는 더 오버핏으로 길게 떨어지는 셔츠 입어줬는데요. 저번 룩북에서도 셔츠 여러 제품 보여드린 만큼 썸플레이스가 또 셔츠 맛집이거든요. 너무 클래식하고 단정하기만 한 셔츠가 아니라 소재부터 핏까지 아주 편하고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제품들이라서 여러분들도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 키에는 허벅지 반 정도까지 덮는 기장이라서 이렇게 오버핏 아우터 안에 레이어드해서 연출하기에도 좋고 사실 이런 제품은 간절기에 아우터로 입을 수도 있어서 활용도도 높은 제품입니다. 소재는 담요같이 굉장히 부들부들하고요. 이 체크 패턴도 무채색 사이에 파란색으로 컬러 배색 들어가서 되게 분위기 있고 예쁘더라고요. 셔츠 아래쪽에는 아기자기하게 썸플레이스 자수 포인트 들어가 있고 컬러는 이렇게 두 컬러 구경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무려 40% 할인 들어가서 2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갈 수 있거든요. 진짜 가성비템이에요. 같이 입어준 바지는 저번 썸플레이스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그때도 굉장히 추천드렸던 만큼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거든요. 무릎 쪽에 이렇게 턱이 잡혀있어서 트렌디한 핏으로 와이드하게 떨어져가지고 좀 힙한 무드로 입기에도 좋고 다양한 룩에 두루두루 매치하기 좋은 팬츠입니다. 허리 안쪽에 스트링 내장되어 있어서 사이즈 조절하기에도 편해요. 그리고 이 제품도 이번에 40% 할인 적용돼가지고 그때 고민하다가 놓치셨던 분들도 이번 기회에 한 번 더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착장은 무채색 코디로 착용해봤는데요. 아우터로 입어준 제품은 아까 보여드렸던 에어리 헤비다운 점퍼의 코듀로이 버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이렇게 빵빵한 두께감에 따뜻한 안감을 넣어 제작해가지고 보온성도 좋아서 겨울철에 포근하게 걸쳐주기 좋은 패딩 후드 집업입니다. 겉감이 코듀로이 소재라서 보기만 해도 진짜 따뜻해 보이고 코듀로이 특유의 이 골지 방향으로 은은한 광택감도 느껴져서 너무 예뻐요. 이 제품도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서 자유자재로 다양한 실루엣 연출하기 좋습니다. 안주머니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후드도 큼지막해가지고 후드 썼을 때의 핏도 귀여워요. 컬러는 아이보리랑 블랙 이렇게 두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서 평소에 밝은 컬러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other 컬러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름 제외하고 다양한 계절에 데일리하게 툭툭 걸쳐주기 좋은 아우터라 이 제품도 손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이너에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스트라이프 니트 착용해줬고요. 이거는 이렇게 hairy한 소재감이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뽀실뽀실해가지고 이 제품도 입으면 되게 귀엽더라고요. 까슬거림 전혀 없는 아주 부들부들한 소재라서 맨살에도 부담 없이 입기 좋고 여유 있는 핏의 신축성도 좋아가지고 착용감도 진짜 편합니다. 스트라이프 패턴도 이렇게 세 컬러로 되어 있어서 단조롭지 않고 좀 유니크한 느낌? 데님 팬츠랑 입어줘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other 컬러로는 핑크 컬러도 있는데 이것도 색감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배색 디테일이나 소재감이 매력적인 니트라서 좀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입어준 이 바지도 진짜 핏 맛돌이 바지인데요. 아주 와이드한 벌룬 핏으로 착용이 돼서 트렌디한 무드로 편하게 입기 좋은 코듀로이 팬츠예요. 확실히 겨울이라서 이런 코듀로이 소재가 더 눈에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 제품은 전후면으로 워싱도 낭낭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빈티지하면서 스트리트한 무드까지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적당한 두께감이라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실루엣도 너무 예쁘고요. 후면 포켓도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디테일도 귀엽더라고요. 허리 단면도 좀 크게 나온 편인데 이렇게 스트링 내장되어 있어서 편하게 사이즈 조절해서 착용 가능합니다. 컬러는 블랙이랑 진청 이렇게 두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워싱 디테일이 과하지 않아서 좀 꾸안꾸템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착장은 한겨울에 입기 좋은 패딩 코디로 준비해봤고요. 이 패딩은 reversible 제품이라 활용도까지 짱짱해가지고 진짜 가성비 제대로 챙긴 아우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빵빵하잖아요. 보온성도 좋으면서 비교적 가볍게 착용이 되는 제품이라 겨울 전투 패딩으로도 아주 딱이고요. 한쪽은 면, 한쪽은 레더 소재로 제작해서 각각 다른 느낌으로 멋스럽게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 이 면 소재 쪽에는 앞에 로고 자수 디테일 들어가 있고 이렇게 걸쳐주면 레더 안감이 살짝 보여서 은근 이런 부분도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보통 reversible로 나오는 제품들 보면은 한쪽 컬러가 좀 호불호 타는 컬러여가지고 다른 한쪽 컬러로만 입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같은 블랙 컬러에 소재만 차이를 줘가지고 양쪽 면 다 데일리하게 입기 좋아서 진짜 더 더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심지어 밑단에 스트링 디테일까지 있어서 자유자재로 핏 조절해서 착용 가능합니다. 이 제품 안 그래도 빵빵한데 이렇게 밑단 조여서 더 아방하게 입어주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양면 다 양쪽에 지퍼 포켓 들어가 있고 이렇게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실루엣으로 떨어져서 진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패딩입니다. 이너에는 그린 컬러의 셔츠로 컬러 포인트 줘봤는데요. 이 제품은 좀 촘촘하고 잔잔한 체크 패턴의 코튼 셔츠예요. 코튼 소재라 가볍게 착용이 되면서 구김이 적어가지고 관리하기에도 편하고 FW 시즌 제품답게 부드럽고 포근한 원단으로 제작된 제품입니다. 컬러는 이렇게 두 컬러 있었는데 이제 연말이라 그런지 그린 컬러 보니까 약간 트리가 생각나기도 하고 크리스마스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그린 컬러로 착용해봤고요. 이 제품도 아주 낭낭한 오버핏으로 떨어져서 유니섹스로 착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스웨트셔츠나 아우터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쁜 제품이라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 좋고 캐주얼하면서 빈티지한 무드도 같이 느껴지는 활용도 좋은 셔츠입니다. 평소에 이런 체크 셔츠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이번 썸플레이스 셔츠 제품들도 쭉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입어준 데님 팬츠도 지난 시즌에 연청 컬러로 한번 보여드린 적 있는 제품인데요. 이번에는 진청 컬러로 착용을 해봤고요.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이 은은하게 보이는 데님 원단이라 좀 유니크하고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감을 보여줘서 좀 고급스러운 무드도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딱 기본 데님 팬츠로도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와이드한 핏으로 루즈하게 떨어져서 핏도 예쁘고 부드럽고 유연한 데님 원단이라서 착용감도 굉장히 편합니다. 저는 키링 달아가지고 살짝 포인트를 줘봤고요. 이 착장에 같이 매준 가방도 썸플레이스 제품이에요. 썸플레이스 룩북도 가져올 때마다 항상 좋아해주셔가지고 이번 영상도 좀 들뜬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할인율도 진짜 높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겨울 아이템들 좋은 가격에 get하셨으면 좋겠고 구독자 이벤트도 아우터 제품들로 든든하게 챙겨왔으니까 이벤트는 더보기랑 꼭 확인해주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